보통 무용하시는 분들이나 필라테스 요가 하시는 분들이 클라이밍을 은근 잘하시거든요. 유연한 분들이 잘하세요.
힘들고 싶어요 하면서 당황하고 싶어요.
오, 금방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어려운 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 됩니다. 안녕하세요, 기무간지 기무간입니다. 지난번에 피디님이랑 뭐 이것저것 해보고 싶었던 거, 앞으로 해보고 싶은 거 얘기했을 때 <laughs> 클라이밍, 제가 드디어 클라이밍을 경험해보게 됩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 같이 일하는 어떤 삼촌이 그 이소룡 아저씨처럼 잘게 쪼개져 있는 그런 잔근육, 근데 그분이 암벽등반, 클라이밍 이런 거 한다고 들었었는데 이렇게 봐서는 되게 그렇게 안 어려워 보이는데 하면은 어려울 거라는 걸 저는 이제 몸을 써봤으니까, 몸을 쓰는 사람이니까 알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요. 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 되게 못하면 어떡해? 좀 걱정된다. <laughs> 들어갈까요? 첫 번째 컨텐츠가 클라이밍일 줄이야.
봐주시고요. 이렇게. 어, 클라이밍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저요?
<laughs> 네.
왜요? 뭐?
일단 키가 있으시고 손도 길고 넓으셔가지고 어, 네.
어. 네, 그러면 또 유리해요?
유리하죠. 돌멩이들을 잡을 때 마찰을 이용해서 잡거든요. 근데 아무면 넓으면 넓을수록 마찰이 더 잘 일어나니까 잘 하실 것 같아요.
아,
일단 신발 먼저 드릴게요. 신발 한번 신어볼 건데 지금 적어주신 신발 사이즈보다 세 개 크게 드렸어요.
네.
이유는 클라이밍 신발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작아요.
뭐야? 어, 그러네요?
그쵸?
<laughs> 네.
엄청 작아요. 그래서 일부러 좀 크게 넉넉하게 드렸는데 심지어 이 사이즈가 저희 센터에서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어. 아니, 제 발이 커갖고 의외로.
<laughs> 보통 무용하시는 분들이나 필라테스 요가 하시는 분들이 클라이밍을 은근 잘하시거든요. 유연한 분들이 잘하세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뭔가 기대해도 될까요?
모르겠어요.
<laughs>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 어떻게 클라이밍 해보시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겠어요?
일단 저렇게 막 벽에 붙어서 이렇게 다니는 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었고, 이게 좋아요.
음, 네.
그냥 이 생김새가.
동글동글한 돌멩이들이.
네.
이 알록달록한 돌멩이들이 마음에 든다고 하셨는데 이 돌멩이들을 저희는 홀드라고 부릅니다. 홀드. 저희 클라이밍은 원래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는 리드 클라이밍, 두 번째는 스피드 클라이밍, 세 번째는 bouldering이라고 해서 저희 센터에서 진행하는 클라이밍은 bouldering이라는 클라이밍입니다. 오 미터에서 육 미터 사이의 벽을 등반을 하게 되고요.
음.
별도의 안전장비를 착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 진행하는 클라이밍의 이름은 네, bouldering입니다.
Bouldering. 네.
일단은 이 홀드들 중에서도 저희가 첫 번째로 알아볼 홀드는 빨간색 홀드를 바라볼 거예요. 이 빨간색 홀드에는 테이프가 두 줄 붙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네, 테이프가 두 줄 붙어 있는 홀드는 스타트 홀드라고 합니다. 쭉 따라가다 보면 꼭대기에 테이프가 한 줄 붙어 있는 홀드가 있어요. 그 홀드가 top hold입니다. 그래서 스타트 홀드부터 top hold까지 같은 색깔만 이용해서 등반을 하게 될 거예요. 가볍게 올린 상태로 한 칸씩 차분하게 등반합니다. 사다리 타듯이 가볍게 올라가다가 top hold까지 도달했으면 양손을 삼 초간 모아줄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 완등입니다. 이제 완등이라서 내려갈 차례인데 어떻게 내려가면 되죠?
뛰어내리나요?
육 미터에서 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내려가지?
어떻게 내려갈까요?
기어 내려가요?
맞아요. <laughs> 기어 내려갈 건데 아무거나 잡으셔도 돼요.
<laughs> 아, 아하.
내려올 때는 색깔 상관없이 아무거나 잡고 차분하게. 저희가 이렇게 한 구성을 한 문제라고 설명을 해요. 다 이해되셨나요?
네.
어려운 부분 없죠?
어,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한번 해볼 건데 그 전에 필요한 준비물이 하나 더 있어요. 초크가루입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가볍게 털어주시면 돼요. 준비가 다 됐으니까 한번 등반을 해볼게요.
아, 이 가슴 뛰는구만.
화이팅! 맞아요. 시작! 오, 자세 너무 좋은데요? 이제 한 칸씩. 같은 색깔만, 그렇죠. 한 칸씩. 오, 좋습니다. 차분하게.
발도 빨간색만 짚는 거죠?
네, 맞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양손으로 잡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끝!
완등! 천천히 내려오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내려오시면 돼요. 차분하게 마지막까지. 오, 잘하셨어요. <laughs> 너무 별거 없는 것 같죠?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지금 너무 짧은 걸 한 것 같아요, 제가.
맞아요. 저희 센터에서 가장 쉬운 문제였습니다.
네.
<laughs> 두 번째 문제는 일단 주황색 홀드를 등반을 해볼 거예요. 스타트 홀드를 찾아주셔야 돼요. 스타트 홀드엔 테이프가 몇 줄이죠?
두 줄이요.
맞아요. 두 줄 붙어있는 주황색 홀드를 찾으시면 돼요. 어, 맞아요.
저건가 보다.
이쪽에 있습니다.
네.
이쪽에 있고요. 그럼 top hold 어디 있을까요? 맞아요.
저기 있네.
꼭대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눈으로 한번 시뮬레이션을 그려볼 거예요. 홀드들이 어디 있는지 눈으로, 그쵸?
저게 주황색, 주황색.
찾게 됩니다. 그쵸, 그쵸. 어, 이런 과정에 이름이 있습니다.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는 과정을 route finding이라고 해요.
Route finding.
네, 그래서 길찾기를 한번 눈으로 한번 해볼 건데, 맞아요.
지금 길이 이상한 것 같은데?
한번 보고 말씀드릴 거예요.
<laughs> 네.
자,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될 텐데 여기 큰 홀드 보이시죠? 큰 홀드에는 알록달록한 홀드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이렇게 많은 홀드들이 붙어 있는 이 큰 홀드를 저희는 볼륨이라고 합니다. 밟으시거나 잡으시거나 앉으셔도 되고, 단 다른 색깔들은 건드리시면 안 되고 회색과 주황색까지만 사용이 가능해요. 이제 눈으로 한번 진짜로 route finding을 해볼 거예요. 무용수시니까 이제 상상을 많이 하시잖아요. 동작의 상상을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또 어떤 동작으로 이동을 하게 될지.
하하.
양손으로, 그렇죠. 발도 같은 색깔에 올려주시고요. 시작!
이렇게 가고.
와우! <laughs> 좋습니다. Nice! Nice! 얼마 안 남았습니다. Go go, nice! 마지막까지! 양손으로! 하나, 둘, 셋! 완등!
하면
천천히 내려오겠습니다. 어, 너무 잘하셨다. 너무 잘하셨어요.
오.
어, 여기서 여기까지 팔이 닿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팔이 진짜 긴다. 어.
저 팔이 엄청 긴 편이긴 해요.
오, 네, 잘하셨습니다. 저희 두 번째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어떤 문제가 더 재밌으셨어요?
두 번째 게 훨씬 재밌어요.
두 번째 문제가 재밌죠?
네.
저희는 레벨을 나누고 있습니다. 레벨은 흰색부터 회색까지.
아.
요거는 홀드 색깔이 아니라 테이프 색깔로 확인을 할 거예요. 첫 번째 잡았던 홀드에는 흰색 테이프, 두 번째 잡았던 홀드에는 빨간색 테이프. 그래서 두 단계가 올라간 레벨이죠.
음.
처음 클라이밍 하시는 분들이다 하시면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록까지는 하고 가시는데 운동신경이 정말 뛰어나시다 하시는 분들은 파랑 하나 정도는 하고 가세요. 근데 제 기대상 남색까지도 도전해보지 않을까 기대만 해볼게요, 한번.
네.
<laughs> 오늘의 목표는 혹시 어디까지인가요?
<laughs> 저 일단 파란색까지는 가보고 싶은데.
파란색까지는요?
네. 지금 주황색까지 한 거죠?
네, 지금 주황색까지 하셨습니다.
바로 노란색으로 시작한다.
어, 바로 노란색으로.
<laughs> 노랑부터는 조금 어려워질라나? 뭐 더 어려운 거 하고 싶다, 자꾸.
<laughs> 욕심나죠?
네, 뭔가 힘들고 싶어요, 하면서. 당황하고 싶어요.
오, 금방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지금부터는 제가 혼자 자유롭게 움직이면 되는데 빨리 어려운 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 됩니다. 일단 노란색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남색까지도 도전해보지 않을까 기대만 해볼게요, 한번. <laughs>
하나, 둘, 셋. 노란색 완료. 또 없나? 노란색 다른 레벨? 하나, 둘, 셋. 이제 슬슬 몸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어. 초록색에서 무너지겠는데? 이렇게 확 어려워진다고? <laughs> 손이 이상해. <laughs> 왜 벌써 이러는 거야? 이게 이렇게 꽉 쥐는 느낌이 아예 안 나요, 지금. 저거 한 번 하고 이렇게 됐어. <laughs> 그래도 초록색은 하고 가야지. 하고 간다. 파란색 넘어가 볼까?
하, 하. 오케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맞나? 양발로 힘있게. 못하겠다.
부모님 도저히 간지가 떨어지신 거 아니에요?
<laughs> 뭐야, 이건가? 아, 짜증나. <laughs> 저 지금 이거 노란색 실패했거든요?
노란색 실패했어요?
저 마지막에 계속 실패해갖고.
어, 그럼 노란색 먼저 해보시죠. 제가 뒤에서 응원해드릴게요. 이 응원의 값이 다릅니다.
<laughs> 이번에 어
이 응원의 효과가 굉장히 달라요. 시작!
이렇게 가고 바로 이렇게
나이스! 좋습니다. 오른발 올리시고, 그렇죠. 손을 모으세요. 거기 잡고 손 모으세요.
손은 뭐야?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가고.
나이스! 왼발 올리고. 좋다. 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나이스! 오른발 들어서.
잠만.
안 돼, 안 돼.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왜 이렇게 쉽게 하지?
에이, 경력이 있는데요. <laughs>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속상하다. <laughs> 네, 안 되나 봐요, 저는. 아씨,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먹을 이유 만들기. 숯불치킨 먹고 싶다. 오리 훈제도 먹고 싶다. 맛있게 먹으려면 더 힘들어야지. 파란색 성공 한번 하고 가자.
여기까지인가요?
저 끝났어요. 와, 파란색 못하고 가네. 이렇게 나약합니다, 제가. 저는 오늘 할 수 있는 걸 다 한 것 같아요. 제가 요거 한번 꾸준히 해볼 생각을 지금 했어요. 집에서 좀 가까운 데 찾아가지고 자주 해서 저기 계시는 분들처럼 <laughs> 막 날아다닐 수 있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일단 너무 재밌게 했는데 보시는 분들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제가 궁금해했던 클라이밍 체험을 마쳤습니다. 다음 화에는 제가 뭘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기대해주세요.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세요. <laughs> 안녕.